혹시 미국 주식 증권사, 그냥 광고를 보거나 친구가 추천해서 아무거나 쓰고 계신가요? 만약 작년에 6천만 원을 벌고도 수수료로만 24만 원을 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증권사에 따라 수수료가 많게는 10배까지 차이가 나는데 어떤 증권사를 쓰느냐에 따라 아까운 수수료 수십만 원을 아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거래 수수료와 환전 수수료 영원 혜택을 2026년 말까지 받을 수 있는 증권사부터 양도세 절세 꿀팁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김나나 기자 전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스톡스토리입니다. 미국 주식 투자, 이제 막 발을 들여놓으셨거나 혹은 지금 쓰는 증권사, 이게 정말 나한테 최선일까 하고 고민 중이신가요?
네, 그런 분들 많으시죠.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투자금을 지키면서 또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이 2025년 9월 최신 정보를 싹 모아서요. 어떤 증권사가 수수료, 또 세금, 그리고 여러분의 투자 스타일 면에서 가장 유리할지 한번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증권사별로요, 그 거래 수수료나 환전 수수료 차이가 생각보다 훨씬 클 수 있어요.
아, 그런가요?
네. 게다가 그 양도소득세 계산 방식도 제각각이라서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 수익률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무시 못할 수준이거든요.
그렇죠.
특히 그 2025년 상반기에 있었던 파격적인 이벤트들 있잖아요. 그게 대거 종료되면서 예전에 알고 있던 정보가 지금은 좀 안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최신 정보로 확실하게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단순히 뭐 증권사 이름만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실제 투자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핵심 요소들, 예를 들면 증권사의 안정성부터 시작해서요.
네, 안정성 중요하죠.
그리고 가장 민감한 부분이죠. 거래 비용, 그러니까 수수료랑 환전 수수료.
맞아요. 이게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그리고 또 골치 아픈 세금 문제, 양도소득세 계산 방식, 그리고 놓치면 아까운 최신 이벤트나 부가 서비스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비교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비교 테이블에 올릴 증권사는요. 국내 자기자본 기준으로 상위 6개사, 미래에셋증권, 한국투자증권, NH투자증권, 나무, 삼성증권, KB증권, 메리츠증권입니다.
네네.
여기에 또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키움증권하고 토스증권까지 더해서 총 8곳을 한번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비교에 앞서서 증권사의 안정성부터 가볍게 짚고 갈까요? 아무래도 내 돈에 맡기는 곳이니까 이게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죠.
그럼요.
보통 그 자기 자본 규모를 안정성의 간접적인 척도로 본다는데 현재는 미래에셋이 가장 크고 그 뒤로 한국투자증권, NH, 삼성, KB, 메리츠 이 순서라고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미국 주식 자체는요, 국내 예금자보호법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아, 그건 중요하네요.
네, 즉 증권사 자기 자본이 아무리 크다고 해도 여러분이 투자한 주식의 손실을 직접 보상해 주지는 않는다는 거죠.
음,
다만 아주 만약에라도 증권사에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겼을 경우 아무래도 규모가 큰 증권사가 자산을 다른 곳으로 옮기는 절차라든지 이런 게 상대적으로 더 매끄럽게 진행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뭐랄까 일종의 간접적인 안정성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군요. 안정성 얘기는 뭐 이 정도로 하고 이제 정말 중요한 본론, 바로 거래 비용으로 넘어가 보죠. 이게 실제 수익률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주니까요.
맞아요. 제일 중요하죠.
크게 거래 수수료하고 환전 수수료 이 두 가지를 봐야 하는데 먼저 거래 수수료부터 살펴볼까요? 이벤트가 없다면 대부분 0.25% 수준이라고 하는데 이게 그냥 기준일 뿐이죠.
그렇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이벤트 수수료죠. 여기서 증권사들의 전략이 확 갈립니다. 2025년 9월 현재 가장 파격적인 곳은 단연 메리츠증권의 슈퍼 365 계좌예요.
아, 메리츠요?
네. 신규 고객이든 기존 고객이든 가릴 것 없이 2026년 12월 31일까지 미국 주식 거래 수수료를 0%로 제공합니다.
와, 0%요? 2026년 말까지요?
네. 이게 단순히 몇 달짜리 반짝 이벤트가 아니라 몇 년간 고정된 혜택이라는 점에서 이 예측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게 핵심입니다.
비용 걱정 없이 장기 투자를 계획할 수 있다는 거죠?
와, 몇 년간 0%라니 정말 파격적이네요. 그런데 KB증권은 상반기에 리얼 제로라고 해서 0% 이벤트를 크게 하지 않았었나요? 지금은 상황이 좀 다른가 보죠?
네, 맞아요. KB증권의 그 6개월 0% 이벤트는 6월 30일부로 종료됐습니다.
아, 벌써요?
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혜택이 만료되었거나 뭐 연장했다 해도 곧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벤트 종료 후에는 0.07%가 적용되거나 혹은 다시 기본 수수료인 0.25%로 돌아갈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비용 측면에서의 매력은 크게 떨어지죠.
그렇겠네요.
그래서 KB증권은 반드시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를 직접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단기 이벤트는 그런 불확실성이 좀 있죠.
그렇군요. 단기 이벤트만 보고 덜컥 옮겼다가는 나중에 비용이 확 뛸 수도 있겠네요. 토스증권은 어떤가요? 거긴 좀 다른 것 같던데요?
토스증권은 전략이 좀 독특해요. 일반적인 미국 주식 거래 수수료는 2025년 말까지 0.1%로 비교적 저렴한 편인데요.
네.
주식 모으기라는 그 자동 적립식 투자 서비스 있잖아요. 그걸 이용하면 수수료가 0%입니다.
아, 주식 모으기 많은 0%군요.
네. 그래서 매달 꾸준히 소액으로 적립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는 어떻게 보면 메리츠만큼이나 비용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10달러 미만 소액 거래도 무료라서 부담이 적고요. 오, 소액 투자자한테 좋겠네요. 그럼 나머지 증권사들은 대부분 단기 혜택 중심인가요?
네, 대체로 그렇습니다. 미래에셋은 90일 0% 하고 그 후에 0.07%, 한국투자증권은 3개월 0% 후 0.09%, 삼성증권은 3개월 0% 후에 조건에 따라 0.03에서 0.07% 차등 적용하고요. 키움증권은 3개월 0% 후 0.1%, 뭐 이런 식이죠. NH투자증권 나무도 지난 이벤트 기준으로 보면 12개월 0.0%였고요. 이런 단기 혜택들은 기간이 끝나면 비용이 어떻게 변할지 계속 신경 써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수수료 차이가 실제로 어느 정도나 크게 느껴질까요? 체감이 잘 안 되는데.
예를 들어서 한 1억 4천만 원 정도를 거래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수수료 0%인 메리츠랑 이벤트가 끝나서 0.25% 기본 수수료가 적용되는 증권사를 비교하면요. 거래 한 번에 약 35만 원의 비용 차이가 발생합니다.
35만 원이요? 한 번에요?
네, 이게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거래가 작거나 투자 기간이 길어지면 이 차이는 정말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와,
단순히 35만 원을 아끼는 걸 넘어서 그 돈을 재투자했을 때 얻을 수 있는 복리 효과까지 생각하면 차이는 훨씬 더 커지죠.
와, 복리 효과까지 생각하면 정말 이건 무시할 수 없는 차이네요. 그럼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은근히 헷갈려 하시는 환전 수수료는 어떤가요? 이것도 거래 수수료만큼 중요한가요?
중요합니다. 어떨 때는 거래 수수료보다 더 큰 비용이 될 수도 있어요.
아, 정말요?
네, 미국 주식을 사려면 원화를 달러로 바꿔야 하잖아요. 이때 은행이나 증권사가 기준 환율에 덧붙이는 일종의 마진이 바로 환율 스프레드입니다. 이걸 얼마나 할인해 주느냐가 환율 우대율이고요. 100% 우대면 이 스프레드가 0원, 즉 환전 수수료가 없다는 뜻입니다.
아하, 그럼 현재 우대율은 어디가 가장 좋은가요? 이것도 메리츠인가요?
역시 메리츠증권 슈퍼 365가 2026년 말까지 100% 우대를 제공해서 가장 유리합니다.
또 메리츠네요.
<laughs> 네, 거래 수수료 0%와 함께 장기간 고정된 혜택이라는 점이 아주 강력하죠. 삼성증권은 신규 고객에게 2년간 95% 우대를 제공하는데 이것도 꽤 긴 기간이라 환전 비용 예측에 도움이 됩니다.
2년이면 길죠.
네, 토스증권과 키움증권도 이벤트 기준으로 95% 우대를 제공하고 있고요. 한국투자증권은 90% 수준입니다.
그럼 KB나 NH는 어떤가요? 거기도 이벤트가 있었던 것 같은데.
KB증권은 아까 말씀드린 거래 수수료 이벤트 종료와 맞물려서 환율 우대율도 아마 기본 수준 한 50% 내외로 돌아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NH투자증권 나무도 기본 우대율은 50% 정도인데요. 근데 일부 정보에 따르면 신규 가입 시 1년간 100% 우대 이벤트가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정말 반드시 가입 시점에 NH 측에 직접 확인해 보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아, 이것도 확인이 필수군요.
네. 미래에셋은 1달러당 1원 우대 방식으로 약간 다른데 이것도 할인율 자체는 높은 편에 속합니다.
이 우대율 차이가 실제 비용으로 얼마나 나타날까요? 아까 수수료 35만 원 차이처럼요.
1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400만 원 정도를 환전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100% 우대인 메리츠는 비용이 0원이지만 95% 우대인 삼성증권은 약 7,000원 정도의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7천 원이면 뭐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런데 만약 50% 우대인 곳에서 환전한다면 수수료가 약 7만 원까지 뜁니다.
헉, 7만 원이요? 갑자기 확 뛰네요.
네, 거래 금액이 커지면 이 차이는 정말 무시 못하죠. 아, 그리고 여기서 환전 팁 하나 드리자면요.
오, 팁이요? 뭔가요?
가급적 외환시장 정규 시간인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 사이에 환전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낮에요.
네. 그때 보통 가장 좋은 우대 환율을 적용받을 수 있거든요. 미국 주식 거래가 시작되는 밤늦게 급하게 환전하면 추가 수수료가 붙거나 우대율이 낮아질 수 있으니 미리 낮 시간에 환전해 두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네, 좋은 팁 감사합니다. 미리미리 해둬야겠네요. 자, 그럼 비용 이야기는 이 정도로 정리하고 이제 슬슬 머리가 아파오는 그 세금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아, 세금이요? 네.
미국 주식 양도소득세. 이거 정말 중요하면서도 좀 복잡하게 느껴지는데 핵심은 뭔가요?
핵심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미국 주식 매매로 1년간 얻은 이익, 즉 양도차익에서 250만 원을 기본 공제하고요. 남은 금액에 대해서 22%의 세금을 내는 겁니다.
250만 원 공제 후 22%?
네, 그럼 세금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식을 팔 때 내가 얼마에 샀는지, 즉 취득가액을 최대한 높게 인정받는 게 중요하죠. 그런데 이 취득가액을 계산하는 방식이 증권사마다 다릅니다.
아, 그게 바로 그 선입선출법, FIFO랑 이동평균법 이야기군요. 들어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선입선출법, 영어로는 FIFO, First in, First Out인데요. 이름 그대로 가장 먼저 산 주식부터 순서대로 팔았다고 간주하는 방식입니다. 메리츠, 키움, 미래에셋, NH, KB증권이 이 방식을 써요.
네.
이건 예전에 비싸게 산 주식을 먼저 팔아서 양도 차익을 줄이고 싶을 때 혹은 손실을 확정지어야 할 때 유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가가 좀 하락했을 때 고점에 물린 주식부터 정리하면 세금 부담을 덜 수 있겠죠.
그럼 반대로 이동평균법은 어떤 방식인가요?
이동평균법 moving average는 주식을 추가로 살 때마다 평균 매입 단가를 새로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토스, 삼성, 한국투자증권이 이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토스, 삼성, 한투.
네, 이건 주가가 꾸준히 오르는 우량주를 장기간에 걸쳐 분할 매수, 그러니까 dollar cost averaging, DCA 하는 경우에 유리할 수 있어요. 주식을 살 때마다 평균 단가가 조금씩 올라가니까 나중에 팔 때 양도 차익이 상대적으로 줄어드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설명해 주시면 더 와닿을 것 같아요. 좀 헷갈리네요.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애플 주식을요. 처음에 200만 원에 사고 다음엔 400만 원, 마지막으로 300만 원에 샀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리고 나중에 한 주를 500만 원에 팔았어요.
네, 200, 400, 300에 사서 500에 팔았다.
네, FIFO 방식을 쓰는 증권사에서는 가장 먼저 산 200만 원짜리가 팔린 줄로 봅니다. 그럼 양도 차익은 500만 원 빼기 200만 원, 300만 원이죠.
그렇죠.
여기서 기본공제 250만 원을 빼면 50만 원이 남고 여기에 22%의 세금, 즉 11만 원을 내야 합니다.
11만 원. 그런데 이동평균법은요?
이동평균법에서는 평균 매입 단가를 계산합니다. 200 플러스 400 플러스 300 나누기 3이니까 평균 300만 원이죠.
아, 평균 300만 원. 세상에. 똑같은 거래인데 세금이 11만 원이나 차이가 나는군요. 그럼 무조건 이동평균법이 좋은 건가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만약이요, 주가가 많이 하락한 상황에서 예전에 아주 싸게 산 주식, 예를 들어 100만 원짜리랑 최근 비싸게 산 주식 400만 원짜리를 가지고 있다고 해봐요.
네.
FIFO 방식에서는 400만 원짜리를 먼저 팔아서 손실을 인식하거나 양도 차익을 크게 줄일 수 있지만 이동평균법에서는 평균 단가, 예를 들어 250만 원으로 계산되어서 오히려 세금을 더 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런 경우도 있군요.
네, 즉 본인의 투자 전략, 뭐 단기냐, 장기, DCA냐, 그리고 시장 상황, 보유 주식의 매수 히스토리에 따라 유불리가 달라집니다. 어떤 방식이 절대적으로 좋다고 말하긴 어렵고요. 내 투자 스타일에 맞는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군요. 여기서 또 NH투자증권 나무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네요. 아까도 잠깐 언급하셨는데 세금 계산 방식을 선택할 수 있다는 소문이 있던데요.
네, 일부 정보에 따르면요. 신규 가입 시에 FIFO와 이동평균법 중 하나를 투자자가 직접 고를 수 있게 해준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투자자에게는 엄청난 유연성을 주는 거죠.
오, 진짜면 대박인데요?
그렇죠. 하지만 이 역시 어디까지나 소문일 수 있으니 반드시 가입 시점에 NH투자증권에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이 필수입니다. 정말 선택 가능한가요? 라고 꼭 물어보세요.
알겠습니다. 확인 또 확인. 정말 중요하네요. 자, 그럼 이제 비용과 세금 외에 증권사별로 또 어떤 매력 포인트들이 있을까요? 이런 부가 서비스나 이벤트도 결정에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렇죠.
앞서 여러 번 등장했던 메리츠증권의 슈퍼 365는 또 하나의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금 RP 자동투자 기능인데요.
아, 예수금 RP 자동 투자요? 그게 뭔가요? RP가 뭐죠?
RP는 환매 조건부 채권의 약자인데요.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고요. 쉽게 말해서 증권사가 여러분 계좌에 잠시 머물러 있는 원화나 달러 예수금, 그러니까 투자 대기 자금을 알아서 초단기 우량 채권 같은 데 투자해서 매일 이자를 벌어다 주는 기능입니다.
아, 그냥 놔둔 돈에 이자를 준다고요?
네, 맞아요. 세전 연 2%에서 한 3.5% 수준의 이자가 금액이나 기간 제한 없이 매일 지급되니까 사실상 미국 주식 계좌가 이자 주는 파킹 통장 역할을 하는 셈이죠.
오, 투자 기회를 엿보면서도 현금을 그냥 놀리지 않고 이자 수익을 얻을 수 있으니 자금 효율성이 높아집니다.
오, 투자 안 하고 있는 돈에도 이자를 준다니 이거 솔깃한데요.
다른 증권사들의 특징은요?
삼성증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규 고객에게 2년간 95%라는 비교적 장기간의 안정적인 환율 우대를 제공한다는 점이 매력적이고요.
네, 2년이면 안정적이죠.
토스증권은 앞서 말한 주식 모으기 0% 수수료와 더불어 정말 쉽고 직관적인 앱 디자인 UI, UX가 큰 강점입니다. 주식 투자가 완전 처음이신 분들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죠.
그렇죠. 토스는 앱이 정말 쉽더라고요. NH투자증권, 나무는 아까 말한 세금 방식 선택 가능성, 이것도 확인 필요. 외에 또 다른 이야기가 있던데요. 퍼플렉시티 뭐 그런 거요?
네, 이것도 확인 필요 딱지를 꼭 붙여야 하는데요. 신규 가입 혜택으로 퍼플렉시티 AI 1년 구독권, 이게 한 30만 원 상당이거든요. 그걸 준다거나 또 1년간 거래 수수료 0% 및 환율 우대 100%를 제공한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와.
만약 이 모든 혜택이 지금도 유효하다면 신규 계좌를 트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파격적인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진짜 파격적인데요.
그렇죠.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반드시 가입 전에 NH 측의 공식적인 답변을 받으셔야 합니다. 이벤트라는 게 언제든 바뀔 수 있으니까요.
알겠습니다. NH는 진짜 확인해야 할 게 많네요. 그럼 미래에셋이나 키움 같은 곳에서 주는 뭐 2만 원, 30달러 이런 지원금은 어떤가요? 이것도 꽤 홍보하던데요.
네, 미래에셋 2만 원, 한국투자증권 30달러, 키움증권 33달러 같은 초기 지원금은 물론 받으면 기분은 좋죠.
그렇죠. 공짜 돈인데.
하지만 딱 한 번 받는 일회성 혜택입니다. 앞서 살펴본 수수료나 세금 방식 차이가 장기적으로 미치는 영향에 비하면 그 중요도는 훨씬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여기에 현혹되실 필요는 없어요.
그렇군요. 일회성 혜택보다는 장기적인 비용이나 시스템을 봐야 한다는 거네요.
혹시 지금 듣고 계신 분들 중에 아, 내 증권사 바꿔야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증권사 옮기는 거 어렵나요? 가지고 있는 주식 다 팔고 다시 사야 하나요?
아닙니다. 전혀 그럴 필요 없습니다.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미국 주식을 그대로 새 증권사 계좌로 옮길 수 있습니다. 이걸 주식 이관 또는 타사 대체 출고라고 하는데요.
아, 주식 이관. 어떻게 신청하면 되나요? 복잡한 거 아니에요?
현재 이용 중인 증권사 고객센터에 전화하시거나 아니면 앱이나 웹사이트를 통해서 타사 대체 출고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절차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오, 다행이네요.
다만 종목 하나당 1,000원에서 3,000원 정도의 이관 수수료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은 미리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쫙 종합해서 2025년 9월 현재 시점에서 어떤 투자자에게 어떤 증권사가 가장 매력적일지 정리해 볼 시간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세상에 무조건 제일 좋은 증권사는 없습니다. 오직 나에게 가장 잘 맞는 증권사만 있을 뿐이죠.
그렇죠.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네, 여러분의 투자 규모, 거래 빈도, 선호하는 투자 스타일, 뭐 단기 집중이냐, 장기 분산이냐, 그리고 세금에 대한 민감도에 따라 최적의 선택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비용 측면에서는 메리츠가 압도적이고 KB 같은 곳은 이벤트 종료로 상황이 바뀌었다는 점, 그리고 세금 절약이 중요하다면 이동평균법을 쓰는 증권사를 눈여겨봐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투자 규모가 크거나 거래가 잦아서 정말 1원이라도 비용을 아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분들, 이런 분들은 어디를 주목해야 할까요?
그런 분들께는 단연 메리츠증권 슈퍼 365를 추천합니다. 2020년 말까지 거래 수수료와 환전 수수료가 모두 0원인데다 놀고 있는 예수금에도 이자를 챙겨주니 총비용 절감과 자금 효율성 면에서 따라올 것이 현재로서는 없어 보입니다.
비용 끝판왕이네요.
네, 다만 양도세 계산 방식은 선입선출법이라는 점은 고려하셔야 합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막 미국 주식을 시작하는 주린이거나 투자 금액이 한 1천만 원 미만인 소액 투자자, 그리고 복잡한 건 딱 질색이고 무조건 쉽고 간편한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요.
그런 분들께는 토스증권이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정말 쓰기 편한 앱 환경에 주식 모으기 기능을 활용하면 수수료 0%로 적립식 투자를 할 수 있고 기본적인 수수료나 환율 우대도 합리적입니다. 양도세 계산 방식은 이동평균법을 사용하고요.
오, 초보자나 소액 투자자에겐 토스가 딱이겠네요.
그렇죠. 접근성이 아주 좋죠.
세 번째, 세금 문제에 좀 민감하고 특히 우량주를 장기간 꾸준히 분할 매수, DCA 하는 중대규모 투자자라면 어떤 선택지가 있을까요?
이동평균법이 유리한 분들이죠?
네, 세금 효율성을 중시하고 장기 적립식 투자를 하신다면 삼성증권 또는 한국투자증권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이 두 곳은 이동평균법을 채택하고 있어서 주가가 꾸준히 상승할 경우 양도세를 절약하는 데 유리할 수 있습니다.
네.
특히 삼성증권은 신규 고객에게 2년간 95% 환율 우대를 제공하니까 환전 비용의 안정성까지 더할 수 있겠죠?
그렇군요. 삼성이나 한투. 마지막으로 이제 막 계좌를 새로 만들면서 초기 혜택을 최대한 누리고 싶거나 혹시 가능하다면 그 양도세 계산 방식을 직접 선택해보고 싶은 분들은 어디를 봐야 할까요? NH 얘기가 다시 나오려나요?
네, 맞습니다. 그런 분들은 NH투자증권, 나무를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오늘 여러 번 강조했듯이 퍼플렉시티 구독권 제공 여부, 1년간의 파격적인 수수료 환율 우대 적용 여부, 그리고 정말로 양도세 계산 방식을 선택할 수 있는지 여부는 반드시 계좌 개설 전에 NH투자증권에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
네, 확인, 확인.
만약 이 혜택들이 모두 사실이라면 신규 가입자에게는 대단히 매력적인 제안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정말 많은 정보를 살펴봤는데요. 부디 이 내용이 여러분께서 현명하게 증권사를 선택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최고의 증권사는 없습니다. 오직 나에게 맞는 최적의 파트너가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마지막 당부 말씀. 증권사들의 이벤트나 수수료 정책은 정말 예고 없이 바뀌기도 합니다.
자주 그래요.
아, 맞아요. 오늘 저희가 2025년 9월 기준으로 최신 정보를 전해드렸지만 실제로 계좌를 만들거나 옮기기 전에는 반드시 꼭 해당 증권사의 공식 웹사이트나 앱 공지사항을 통해서 가장 최신의 조건을 직접 확인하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어? 내가 알던 거랑 다르네 하고 후회할 일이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꼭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지며 마무리할까 합니다. 단순히 숫자로 표현되는 수수료나 세금 외에도요. 여러분이 앞으로 오랫동안 함께할 투자 플랫폼이 얼마나 사용하기 편리한지, 궁금한 점이 있을 때 고객 지원은 만족스러운지, 또 어떤 투자 정보나 분석 도구를 제공하는지, 이런 요소들도 어쩌면 장기적인 투자 성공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여정을 위한 가장 든든한 파트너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